안녕. 오늘은요, 진짜 카메라 킬 계획이 없었는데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가려고 메이크업 딱 하고 렌즈 딱 착용하고 옷 갈아입고 나가려는데 렌즈가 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그냥 렌즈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막 그래픽이 막 화려하고 특이한 렌즈는 아닌데 그냥 색감이 완전 가을가을인 거예요. 가을가을. <laughs> 짜잔. 다비치의 뉴 미라클 브라운 색상이거든요. 이게 그래픽 직경이 13.3인데 체감 직경이 막 그렇게 작지도 않아요. 딱 적당해. 아무튼 너무 예뻐, 진짜로. 너 예쁘다. <laughs> 오, 이게 또 3데이예요. one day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루 쓰고 버리면 되니까 너무 편하지만은 가격 부담이 조금 있잖아요. 근데 3데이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가격 부담은 좀 덜하지 않을까 싶어서 더 좋을 것 같아요. 발색 진짜 예뻐. 이게 초코색도 있거든요. 근데 오늘따라 브라운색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. 진짜 완전 가을가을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거 추천드리려고 그냥 카메라 켜봤어요. 저는 이제 밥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. 안녕!